간단하게 요 얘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이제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는 2020년부터 2020년 3월이죠. 요때부터 좀 이런 오르는 장을 봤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되게 많은 주식들이 뭐 10배가 나고 20배가 나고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, 그걸 이제 화제가 되면서 뭐 이걸로 돈을 벌었다 혹은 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 이런 얘기가 들려오니까 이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쉽게 굉장히 많은 주식이 아, 내가 정말 이 성장에 대한 믿음만 있으면 주가가 오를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앞으로 2021년 지금 11월 14일이네요. 요때 이후로 제가 느끼기에는 앞으로는 이렇게 쉽게 몇 배씩 난다 이런 거는 쉽지도 않을 뿐더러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버느냐가 중요하다. 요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이제 제가 뭐 어떤 종목을 뭐 누군가가 굉장히 좀 궁금해서 한 번씩 얘기를 해주면 이제 보통 몇 배가 날 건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더라고요. 이게 몇 배, 뭐 그래서 뭐 2배, 3배 뭐 이 정도 생각하면 약간 물음표, 약간 뭐랄까요? 좀, 아, 그럼 뭐 이거 가지고 뭐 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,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사실 몇 프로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정말 자기가 뭐 10배 나서, 아, 자기 10배 나서 수익을 냈어 라고 하는 사람에게 과연 너 얼마 벌었냐고 한번 물어보십시오. 그리고 뭐 자기 스스로도 아, 내가 10배 난 종목이 있어요. 그래서 1000%가 찍혀 있어. 과연 <clears throat> 내가 번 돈이 얼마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얼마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왜냐? 이게 이렇게 가는 것 같아도 이 과정 속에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굉장히 반복하거든요. 특히 valuation이 높아질수록 이 내려가는 순간은 굉장히 심해집니다. 그래서 실제로도 최근에 뭐 하락이 있었을 때 뭐 어떤 사람들은 적은 하락을 경험했겠지만 많은 급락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 valuation이 높은 거예요. 그 회사의, 혹은 valuation이 지금 당장 높진 않지만 누군가가 value가 높다라고 인식을 하던가 어찌됐든 간에 시장이 이 회사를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. 무슨 이벤트가 났든 간에 뭐 이벤트 뭐 누가 주식 10%를 팔아가지고 그렇게 됐어 라고 할 수 있지만 뭐 이거는 그냥 트리거에 불과하죠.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문제를 떠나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어떤 이벤트가 생겨요. 이벤트 생겨서 갑자기 내려간다. 그러면 이 고평가가 아닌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얘기가 샜는데 어쨌든 멀리서 봤을 때 한 50배 난 종목이 있다 쳐요. 현대미포조선 예전에 이제 뭐 48배 이렇게 났었는데 이거 났던 종목을 다시 보면은 지금 돌이켜보면 와, 이거 50배 요때 가지고 있었으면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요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다 끌고 가는 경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? 이 과정 속에서 많은 뜨고짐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사실은 겉으로 봤을 때는 올라간 거지만 이 순간순간마다는 다 하락을 하는 게 아닌가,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. 특히 금액이 커질수록 이거를 견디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얼마를 먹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들은 퍼센트로만 생각한다 라는 얘기입니다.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하다는 거는 무슨 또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, 얼마를 버느냐. 이게 얼마를 버느냐, 많은 돈을 버는 게 중요하죠. 많은 돈을 벌려면 뭘 해야겠습니까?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. 확신. 제가 뭐 말씀드렸던 프로세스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. 뭐 현금을 어느 정도 남겨두고 주가가 빠질 때마다 더 베팅을 하는 그런 프로세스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종목에 대한 확신이죠. 그래서 그 종목이 아무리 빠져도 아, 나는 이 종목이 어떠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이 종목은 더 올라갈 거야, 지금은 굉장히 싼 구간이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려면 회사에 대한 확신도 중요하지만 가격에 대한 확신도 중요해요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. 가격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이 가격이 싼 가격인지도 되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두 가지 확신인 거죠. 기업에 대한 확신과 싼 가격에 대한 확신인데, 요즘에 롱텀하게 투자하는 어떤 유행이 있는데 그 유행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싼 가격에 대한 확신은 없고 기업에 대한 확신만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가면은 아, 더 갈 거다라고 생각하는데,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많이 유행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내려갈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지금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아, 이 종목은 이러이러해서 되게 굉장한 전망을 가지고 있어. 그러면 거기서 얼마나 많은 이익이 발생하고 그래서 valuation이 얼만데, 그리고 실제로 다른 회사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어서 이렇게 높은 valuation이 허용이 되는데 라고 했을 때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저는 잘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 사람들은 이 두 가지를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는 구간에는 문제가 안 됩니다. 올라가는 구간에는 아까 말했죠. 제가 1번 싼 가격이고 두 번째 기업에 대한 확신인데, 올라가는 구간에는 기업에 대한 확신만 있어도 돼요. 왜냐? 그게 뭐 만약에 자기가 생각하기에 맞는 방식이라면 기업에 대한 확신만 있어도 내가 이걸 믿고 기다릴 수 있죠. 근데 이게 갑자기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간다면 아마 이 기업에 대한 확신만으로는 부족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퍼센트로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이 주가가 반토막이 나고 반에 반토막이 나도 아, 이거는 정말 싼 가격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얘기를 말할 수 있는 굉장한 검증 과정을 거치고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확신이 생겨야, 그쵸? 생각해 보십시오. 예를 들어 100만 원으로, 100만 원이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뭐 최소한 5천만 원에서 1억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치면 100만 원으로 10배 나는 거 이거 이렇게 가져갈 수는 있거든요. 근데 10배 나봐야 1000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1억으로 2배만 나도 1억을 더 버는 거죠. 플러스 1억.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투자를 할 수 있으려면 맹목적인 걸 제외하고는 굉장한 검증이 필요해요. 그 검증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철저한 이해가 있고 산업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전반적으로 돌아가는 흐름을 다 이해하면서 그 다음에 가격이 진짜 싸다는 거를 스스로 믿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도 스스로 검증이 된 상태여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. 몇 배가 나느냐를 앞으로는 좀 생각하기보다는 몇 배, 여태까지는 몇 배가 쉽게 잘 나는 장세였어요. 최근에 근데 상반기 이후로 하반기가 오면서 다들 느꼈다시피 몇 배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죠. 점점 장이 이렇게 흔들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박스권으로도 가고 특히 고밸류 받는 종목이 많이 떨어지고 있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펀드에 대해서도 관심을 갑자기 가지기 시작하고 이 하락장에 대한 얘기를 좀 찾아본다든지 유튜브를 본다든지 하는 게 여러분들이 불안해서 그렇습니다. 잘 될 때는 찾아볼 일이 없죠. 불안할 때만 찾아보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불안을 이 유튜브에서 혹은 블로그에서 찾아볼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이 종목에 대해서 철저한 검증을 해보고 그 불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얘기하고 다음에 또 다른 얘기를 해드릴게요.